자, to부정사를 선생님이랑 개념편을 듣고 수업을 듣고 했는데도 아직까지 잘 머릿속에 안 오르는 이유가요, 안 써봤으니까 그런 겁니다. 그러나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선생님이 여기서 차근히 한번 풀어드려 볼 테니까요. 자, 어떻게 쓰나 볼게요. 다음에서, 다음을 읽습니다. 다음이란 말은 이 밑이라는 뜻입니다. 다음에서 주어에 밑줄을 치고 주어라고 쓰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말의 주어는 철수는, 은, 는, 이, 가로 끝나게 되겠죠? 네. 삼촌이, 철수가, 우리는, 순영이는, 은는이 가로 끝나면 얘가 주어가 되겠고요. <clears throat> 동사의 밑줄을 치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동사는 뭐로 끝난다? 뭐뭐, 이, 다, 다로 끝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동사가 된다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라는 말이 뭘 가리키냐면 동사를 명사처럼 쓴 놈에다가 밑줄을 치란 얘기야. 그럼 동사를 명사처럼 사용했다라는 말이 뭐라 그랬어, 쌤이? 동사는 달린다라는 말이죠. 그럼 얘를 명사로 만들어 보세요. 아름다우, 얘는 동사가 아니죠, 일단. <clears throat> 달린다를 명사로 만들면 어떻게 됩니까? 달리는 것이잖아요. 달리기잖아요. 달리는 것이잖아요. 됐죠? 동사 다로 끝나라는 동사가 달리기나 달리는 것이라고 걷기로 바뀐 부분에 밑줄을 치라는 내용이에요. 어려운 게 아니에요. 갑니다. 탐과 함께 노래를 부르는 것은 항상 즐겁다. 그럼 일단 먼저 무조건 동사를 찾습니다. 얘가 동사가 되겠죠. 뭐뭐 이 다가 동사입니다. 뭐뭐 다. 그 다음에 주어는 뭡니까? 뭐가 즐겁습니까? 탐이 즐겁습니까? 노래를 부르는 것이 즐겁습니까? 동사를 찾은 다음에 이 동사하고 어울리는 주어를 찾습니다. 노래 부르는 것, 얘가 바로 주어가 되겠죠. 자, 얘는 주어면서도 또 뭐가 돼요? to부정사, 부르다라는 동사가 부르는 것이라고 바뀌었죠? 명사로 바뀌게 됩니다. 됐어요? 부르다라는 동사가 부르는 것, 부르다라는 동사가 부르는 것이라고 바뀌었죠.
부르기는 이렇게 바꿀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명사처럼 쓰였잖아요. 그럼 얘를 영어로 어떻게 바꿔요? 무조건 주어부터 나와야 돼요. 주어가 나오고 그 다음에 동사가 나와야 돼요. 주어는 은는이가 부르다가 영어로 sing인데 부르다라는 동사를 부르는 것으로 바꿔 쓰고 싶어요. 그럼 내가 뭘 붙인다고 그랬어요? 동사 원형 앞에 to만 붙이면 돼요. to 동사 원형 이렇게 쓰면요. 얘가 명사처럼 바뀌어요. 명사로 바뀌어요. 얘는 부르다고요. <clears throat> 부르는 것은 to sing이에요. 얘가 바로 부르는 것이라고 해석이 돼요. 노래를, 그럼 노래, 부르는 거 뭘 불러? 노래를 sing a song 이렇게 쓰면 어떻게 해? 노래를 부르는 것은 누구와 함께? 탐과 함께 함께 with 누구와 함께? 탐과 함께. <clears throat> 항상 always라고 합니다. 그럼 즐겁다는 is happy 이렇게 쓰시면 되잖아요. 행복하다, 즐겁다, happy나 혹은 fun, 즐거운 이렇게 써도 되잖아요. 그래서 is 뒤에 뭐가 나와야 되냐면요. 네, 항상이라는 부사를 나타내는 always 이렇게 나오면요. 네, 부르는 것은 항상 네, 즐겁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always가 is 뒤에 들어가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고요. 네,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2번 해볼게요. 일단 주어 동사. 어제 내가 그를 본 것은, 내가가 주어일까 본 것은 일 주어일까가 헷갈리면 무조건 동사를 찾으세요. 뭐뭐이 놀라웠다. 동사죠? 과거죠. 그죠? 그러면 본 것이 놀라웠냐? 내가 놀라웠냐? 어제 내가 그를 본 것은 놀라웠다니까 본 것이 주어가 됩니다. 네, 내가 뺄게요. 여기서는 내가 뺄게요. 좀 이상하네요. 네, 그를 본 것은 놀라웠다. 그를 본 것은 보다라는 동사가 see가 되잖아요. 그러면 자, 일단 주어 동사 먼저. 본 것은, 것은 얘가 주어가 되고 놀라웠다가 동사가 되고요. 얘는 보다라는 동사가 본 것이라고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 쓰였겠네요. 네, 이렇게 같이 쓰였어요. 주어가 주어지만 보다라는 동사를 본 것은이라고 바꿔야 되잖아요. 그래서 예, 보다라는 동사를 본 것은 주어로 바꿉니다. 본 것은 to see him 이렇게 쓰죠. 그럼 그를 본 것은 is 놀라웠다, amazing 이렇게 쓰시면 되죠.
그를 본 것은 is amazing. 놀랍다란 뜻이야. 근데 여기서 놀라웠다지. 그러니까 여기서 뭘 써야 돼? is를 쓰면 안 되고, 아시다시피 뭘 쓴다? was를 써야 된다. 이렇게 쓰셔야 되겠죠. To see him was amazing. 놀라웠다. 3번으로 넘어갈게요. 그럼 이제부터 좀 빨라지죠? 그는 내가 친구와 함께 게임할 것을 원했다. 동사부터 찾아. 원했다. 동사. 원했으니까 과거에 원했고 누가 원해? 그가 원하잖아. 얘가 주어가 되죠. 그 다음 게임을 하다라는 동사가 할 것이라고 명사처럼 바뀌었으니까 이 자리를 우리는 to부정사를 쓰게 됩니다. 할 것에다가 to부정사. 그럼 어떻게 쓰나 볼게요. 자, 주어. 그는 원했다. wanted. 과거형을 씁니다. 뭐 하기를 원했어? 예, 선생님 좀 잘못 썼네요. 그는 내가 친구와 함께 아니라 그는 친구와 함께 게임할 것을 원했다라고 써야 돼요. 내가를 지워주세요. 자꾸 위에 써도 내가 내가를 썼네. 이거 지워야 됩니다. 물론 써도 되지만 여러분들이 배우는 문장에서는 그게 아닙니다. 자, 그는 원했다. 뭐 하는 것을? 게임하다가 play a game이 됩니다. 게임을 하다라는 뜻인데 게임을 하다라는 동사가 하는 것 기로 바뀌면 to만 붙여주라니까. 그럼 걷기로 바뀌어. 그러면 그는 원했다. 게임하기를 원했다. 누가 함께? 친구와 함께. With friends 이렇게 됩니다. With friends 이렇게 되는 거죠. 되죠? 지우도록 하겠고요. 4번 봅니다. 그는 새 집을 만들기를 결심했다. 주어, 그는 주어가 되겠고요. 결심했다. 동사에 밑줄을 치면서 쓰면서 아, 이 동사는 과거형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결심하다는 동사는 decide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는 새 집을 만들다라는 동사가 만들기를로 바뀌었네요. to부정사의 명사처럼 써라. to부정사를 붙여서 동사를 뭘로 만들어라? 명사로 만들어라 이 말이지. 그럼 무조건 주어 동사. 그는 결심했다. 뭐하기로? 만들기로. make. 만들다라는 동사가 만들기를 결심했다잖아요. 기를. To make. 뭘 좀 만들어? 새 집. A new house. 이렇게 쓰셔야 되죠. 여기까지 됐나요?
계속 갑니다. 다음 문장에서 주어와 동사 무조건 표시합니다. 나는 필요하다. 주어 좀 빨리 할게요. 필요하다 동사, 필요하다라는 동사가 need가 됩니다. need, 얘가 필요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갑니다. 앉다라는 동사가 앉을, 앉는 이렇게 니은이나 리을로 바뀌면서 뒤에 나오는 명사를 꾸며줄 때 앉을 의자잖아. 앉다라는 동사가 앉을 의자가 되면서 명사를 꾸며주니까 얘가 뭘로 쓰였어? 형용사로 바뀐 거죠? 그러니까 이 자리에 뭘 쓰래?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서 동사를 뭘로 바꾼다? 형용사처럼 바꿔주라는 뜻이죠. 갑니다. 나는 필요하다. 무조건 주어 동사. 무조건 필요하다. 뭐가? 의자가 chair, 앉다. 이렇게 돼버려. 선생님 이렇게 쓰면 나는 필요하다. 의자를 필요로 한다. 앉다 이렇게 돼버려. 앉을 의자잖아. 그럼 얘를 형용사처럼 바꿔줘야 되겠죠. 명사를 꾸미니까. 그때 또 앞에 to만 갖다 붙이면 된다. 이 말이죠. So I need a chair to sit on. 이렇게 씁니다. on은 어디 어디 위에. 의자는 위에 앉아야 되겠죠. 네, 뒤에 on까지 붙여줘야 됩니다. I need a chair to sit on. 이런 문장이 나오게 돼요. 2번 가볼까요? 네, stop 버튼 누르시면서요. 탁탁탁탁탁 치고 정리하고 요러고 쓰고 요러고 쫓아오셔야 돼요. 자, 2번 갈게요. 우리는 주어가 되겠고요. 찾았다 동사가 됩니다. 찾았다 동사 쓰면서 무슨 생각 들어? 과거. Find가 찾다라는 뜻이고 found가 찾았다라는 뜻입니다. 무조건 주어 동사가 갑니다. 우리는 찾았다 과거죠. found. 뭐를 찾았어? 물을 찾았죠. 이것도 마시다라는 동사가 마실 물을 꾸미잖아. 그러니까 형용사처럼 쓰인 거야. 그럼 마시다가 drink가 되면서 예, 얘는 마시다라는 뜻이잖아. 우리는 발견했다 물을 마신다 이렇게 돼버리잖아. 아시지? 마실 물이지. 얘를 뭐처럼 바꿔줘? 형용사로 바꿔줘야 돼. 그러니까 뭐 앞에 오케이 to만 갖다 붙일게. 이렇게 돼서 형용사가 되는 겁니다. We found water to drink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마실 물을 찾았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예, to부정사가 쓰여서 형용사로 바뀌는 경우에서는요, 명사를 앞에 쓰고 형용사를 뒤에서 써서 이렇게 꾸며주게 뒤에 써요. 뒤에. To drink, to sit 이렇게 뒤에서 꾸며주게 돼요. 이거 꼭 명심해 주세요. 됐죠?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3번. 탐은 주어요. 만났다가 동사요. 만났다 동사 쓰면서 무슨 생각 들어? 아, 과거에 만났구나. 그 다음에 이야기하다라는 동사가 이야기할 친구를 꾸며주게 되죠. 이야기하다가 형용사로 바뀌네요. 어떻게 쓰나 볼까요? 탐은 주어 동사 만났다. 그럼 바로 나오는 게 누구를 만났어? 친구를 만났지. Friends. 무슨 친구? 이야기하다가 talk가 됩니다. 이건 이야기하다라는 뜻이고요. To talk가 되면서 이야기할 이렇게 바뀝니다. 친구를 만났다. 네, 친구하고 친구하고 함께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뒤에 with를 붙여주셔야 돼요. 친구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친구와 함께 이야기하는 겁니다. 됐죠? 예, 여기까지. 그 다음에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은요, 뭐뭐하기 위하여 라고 해석이 되면 돼요. 딴 거 없어요. 공부하기 위하여, 영화를 보기 위하여, 듣기 위하여, 말하기 위하여, 뭐뭐하기 위하여면 to만 갖다 붙이고 뒤에 동사를 이렇게 붙이면 공부하기 위하여, 보기 위하여, 듣기 위하여 라는 뜻이 돼요. 그러니까 to부정사 헷갈리죠. 왜? 것, 기와 같은 명사처럼도 쓰이고 마실, 뭐 만나는 철수 뒤에 이렇게 명사가 나오잖아. 그래서 얘가 얘를 꾸며주는 형용사처럼도 쓰이고요. 1번, 2번, 3번은 뭐야? 뭐뭐하기 위하여는 부사적 용법으로도 쓰이죠? 여기까지 한번 정리를 일단 해주시고요.
주어 동사 한번 가려봅시다. 그는 친구를 만나기 위하여 어제 나를 만났다. 무조건 주어 동사. 무조건 동사에 먼저 비추죠. 만났다. 동사 쓰면서 아, 과거네요, 쌤. 아이고, 그래, 과거네. 만났다. 누가 만났어? 그가 만났잖아. 그럼 얘가 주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주어와 동사가 붙어 댕겨. 그는 만났다가 영어로 met이 됩니다. 그럼 누구를 만났어? 나를 만났지. 언제? 어제 yesterday 이렇게 쓰시고요. He met me yesterday. 목적어기 때문에 me로 써야 되겠죠? 친구를 만나기 위하여, 뭐하기 위하여, to 만나기 위하여, me. 이게 바로 만나기 위하여라는 뜻이에요. 누구를 만나? 친구들을, friends가 됩니다. 그가 나를 만났다 어제. 왜? 만나기 위해서. 누구를? 친구를 만나기 위해서 만났다라는 뜻이죠. 1번 문장 보고 한번 써보도록 하시고요. 2번으로 갈게요. 자, 엄마가 과일을 사기 위하여 슈퍼마켓에 갔다. 동사 쓰면서 무슨 생각 들어? 무조건 시제 과거에 갔구나. 누가 갔어? 엄마가 갔네. 얘가 주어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사기 위하여, 사다라는 동사가 사기 위하여로 바뀌었죠. 이게 바로 to부정사의 부사처럼 쓰이는 쓰임새를 알아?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부자가 아니라 부사입니다. 무조건 주어 동사. 엄마가 mother 갔다 went 어느 쪽으로? To supermarket 쪽으로. 사기 위하여, 뭐하기 위하여 to buy 과일들을 fruits가 돼야 되겠죠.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문장이 완성되게 되겠습니다. 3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빠는 새 집을 사기 위해 돈을 모으신다. 역시 동사가 됩니다. 현재네요. 그냥 네, 모으신다니까요. 누가 모아? 아빠가 모으죠. 주어가 됩니다. Father. 돈을 모은다를 save라는 표현을 씁니다. Save money. 이렇게 돼. 무조건 주어 동사. 아빠는 모으신다. 돈을 왜? 사기 위하여. buy가 사다라는 뜻인데 사기 위하여를 나타내려면 to buy a new house가 되겠네요.
됐죠? 여기까지 됐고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는 마지막으로, 자, 그는 너무 가난해서 그는 아무것도 살 수가 없다. 그는 너무 가난해. 그는 살 수가 없다. Is 그는 이다. 너무 so poor that 이렇게 씁니다. 그는 이다. 너무 가난하다. 대디할 만큼 그가 아무것도 살 수가 없어. He can't 사다가 영어로 buy 이렇게 쓰죠. 그럼 그는 살 수가 없다. can't는 뭐뭐 할 수가 없다. 어떤 것도 살 수가 없다. anything으로 가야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He's so poor. 그는 너무 가난해서 그는 that, so that 외워놔야 돼. He can't. 그는 할 수가 없다. 뭘 할 수 없어? 살 수가 없지. 뭐를? 어떤 것들이라도 살 수가 없다라는 개념입니다. 자, 존은 너무 부자여서 모든 것을 또 살 수 있어요. 반대말이에요. 존은 is so 너무, so가 너무란 뜻이야. 너무 부자여서 so that 얘를 접속사라고 얘기를 해요. 네, 여기 뒤에 보면 주어와 동사와 뒤에 나온 주어와 동사를 얘가 연결시켜줘요. 그래서 so that로 갑니다. So rich that 그는 뭐뭐 할 수 있다. Can 살 수 있다. Buy 모든 것을 everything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He can buy everything. 그는 모든 것을 살 수 있습니다. 라는 뜻이죠. 됐죠? 4번 갑니다. 그녀는 너무 말라서 예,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를 영어로 too to 구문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녀는 너무, 얘가 너무 뭐뭐해서 너무 뒤에 형용사가 나오죠. 말라서 이 to가 던질 수 있다가 아니라 던질 수 없다라는 게 중요해. 앞에 too, to가 나올 때는. 됐지? 네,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1번하고 2번하고 3번은요. 4번은요. 여러분들만의 문장으로 바꿔서 오세요. 그는 탐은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뭐 우리 엄마는 너무 뭐뭐여서 뭐 나는 뭐뭐 할 수 있다. 그녀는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이 문장을 3개를 지어서 선생님한테 보여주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